당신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없이 많은 말을 해왔습니다. 좋은 말도 예쁜 말도 누군가에게 힘이 되길 바라는 말도. 그런데 그런 말들이 정말 상대의 마음을 움직였던 적이 있나요? 칭찬을 자주 해주는데 왜 반응이 없을까? 좋게 이야기했는데 왜 벽을 느낄까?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말을 예쁘게 하려고 노력하는데 정작 그 말이 마음에 닿지 않을 때가 많죠. 그 이유는 단 하나. 말의 내용보다 중요한 게 타이밍과 방식이라는 걸 놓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쁜 말을 곧 좋은 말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사람의 마음은 말의 외형이 아니라 그 말이 언제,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전해졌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말은 타이밍을 만나야 감동이 되고 말은 진정성을 만나야 사람의 가슴에 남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말도 때를 놓치면 잔소리가 되고 아무리 정성 어린 말도 방법이 어긋나면 오해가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예쁘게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말의 타이밍과 방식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그저 겉모습만 예쁜 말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에 닿는 말을 하는 방법. 지금부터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람을 얻는 말습관 3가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간관계에 따뜻한 전환점이 되길 바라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번째, 말보다 중요한 건 느낌을 남기는 말. 어떤 사람의 말은 정확하고 논리적인데도 이상하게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의 말은 단어는 평범한데 왠지 모르게 따뜻하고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바로 느낌을 남기는 말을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말을 들을 때 단지 무엇을 말했는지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말했는지, 그 안에 담긴 태도와 분위기, 그리고 감정을 함께 느낍니다. 그래서 때로는 똑같은 말인데도 어떤 사람의 말은 칭찬처럼 들리고 어떤 사람의 말은 비아냥처럼 들리는 일이 생깁니다. 말의 내용보다 느낌이 먼저 전달되는 이유, 여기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수고 많았어요 라고 말했을 때 이 말이 진심으로 다가오려면 말투에 따뜻함이 실려 있어야 합니다.
눈을 마주치고 미소를 지으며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했다면 그 말은 오랜 위로가 되죠. 하지만 고개도 안 들고 무심하게 툭 던지듯 말했다면 오히려 기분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말보다 느낌이 앞설 때 말은 비로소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심리학에서도 메라비언의 법칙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인간이 의사소통에서 실제로 영향을 받는 요소는 말의 내용이 7%, 음성이나 억양이 38%, 그리고 표정이나 몸짓이 55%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생각보다 훨씬 더 비언어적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뜻입니다. 즉, 말이 아니라 말에 담긴 느낌이 우리 인간관계에서 훨씬 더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말의 느낌을 소홀히 여기기 쉽습니다. 말을 잘 하려면 말솜씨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좋은 말을 하려면 멋진 표현이나 기발한 단어가 필요하다고 착각하죠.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그 사람이 가진 마음의 결이 말에 실려 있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괜찮아, 잘 될 거야 라는 말도 누가 하느냐, 어떤 분위기로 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느껴집니다. 평소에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던 사람이 조용히 다가와 이 말을 건네면 마음이 찡하죠. 반면 늘 비판적이던 사람이 시큰둥하게 말한다면 오히려 그 말이 왜 이렇게 빈정거리게 들리지? 하며 마음을 닫게 됩니다. 이처럼 말의 느낌은 상대의 마음을 열게도 닫게도 만드는 열쇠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건 거창한 말이 아니라 작지만 따뜻한 느낌을 주는 말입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들일수록 이 차이는 더 크게 다가옵니다. 자주 하는 말이 아니라 사소한 상황에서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상대에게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느낌을 남기는 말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진심으로 상대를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자연스럽게 말의 온도가 생깁니다. 눈빛에서, 말투에서, 행동에서 그 마음이 느껴지기 때문에 아무리 간단한 말이라도 상대는 느낌을 통해 당신의 진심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반면 아무리 예쁜 말을 골라서 해도 마음속에 비아냥이나 무관심이 있다면 그 말은 결국 차갑게 느껴지게 되죠. 이제부터 말을 할 때 이 말이 어떤 느낌으로 들릴까?
를 먼저 생각해 보는 건 어떨까요? 말이 끝난 뒤에 남는 건 그 사람의 말솜씨가 아니라 함께한 사람이 느끼는 따뜻함이나 위로 혹은 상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따뜻함을 준 사람을 기억하고 그런 사람 옆에 있고 싶어 합니다. 말보다 중요한 건 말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이 어떤 느낌을 품고 돌아가느냐입니다. 두번째, 사람을 움직이는 건 내용이 아니라 태도. 누군가의 말을 듣고 마음이 움직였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때 당신을 움직인 건 정말 그 사람의 말에 담긴 내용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말 너머로 느껴졌던 그 사람의 진심 어린 태도였을까요? 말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정보를 전달하는 수단입니다. 그러나 인간 사이의 말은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선 정서적 연결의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말의 내용보다 그 안에 담긴 마음과 태도에 훨씬 더 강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직원이 실수를 했을 때 상사가 이건 왜 이렇게 된 거야? 라고 물었다고 합시다. 이 말은 단순히 상황을 확인하는 질문일 수도 있고 날카로운 추궁일 수도 있습니다. 같은 문장이라도 그 말투, 표정, 시선, 어조에 따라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이것이 바로 말의 내용보다 태도가 먼저 전달되는 구조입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무의식적으로 스며들어 말투에 묻어나옵니다. 진심으로 존중하는 마음은 말을 부드럽게 만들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은 듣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반면 자신이 옳다는 확신과 상대에 대한 무시는 말투를 거칠게 만들고 말하는 사람의 표정을 딱딱하게 바꾸죠. 결국 상대는 그 말의 의도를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태도를 느끼는 것입니다. 가령 누군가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했을 때 말은 굉장히 친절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투가 건조하거나 눈은 스마트폰을 보고 있고 손에는 귀찮다는 기색이 가득하다면 그 말은 결코 따뜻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대는 형식적인 말이구나, 진짜 도와줄 생각은 없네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는 이런 상황을 수없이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겉으로는 예의 바르게 말하는데 뭔가 불편하고 불신이 생기고 마음이 다치는 경우, 반대로 말은 투박한데도 어쩐지 편하고 믿음이 가는 사람. 그 차이는 말의 품질이 아니라 사람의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이렇듯 인간관계에서는 말보다 태도가 훨씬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말로 사람을 설득하려 하지 마세요. 태도로 사람을 감동시켜야 합니다. 특히 직장이나 가족처럼 오랫동안 관계를 맺어야 하는 사람들과의 대화에서는 말의 내용이 길게 남지 않습니다. 기억에 남는 건 그 사람이 대화를 통해 보여준 존중, 성애, 따뜻함입니다. 이런 태도는 말 속에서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말을 잘하고 싶다면 말을 바꾸려 하지 말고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그 마음이 상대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 그 태도가 말의 울림을 바꿉니다. 결국 말을 통해 남는 건 당신의 지식이나 재치가 아니라 상대가 느낀 감정입니다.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같은 내용을 두 번 듣게 되었는데 첫 번째 사람은 전문 용어를 섞어가며 정교하게 설명했습니다. 내용은 풍부했지만 이상하게 머리에만 맴돌고 가슴에 와닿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사람은 오히려 쉬운 말로 이야기했지만 눈빛과 표정에 진심이 가득했고 듣는 이를 향한 배려가 느껴졌다고 해요. 그 이야기는 오래도록 기억에 남았다고 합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건 무슨 말을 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말했는가, 그리고 그 말을 할 때 어떤 사람이었는가입니다. 말은 기술이 아닙니다. 말은 인간의 진심이 드러나는 통로이자 인격이 흘러나오는 창입니다. 그래서 말보다 태도가 중요하고 태도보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진심으로 대하면 그 태도는 아무리 짧은 말 속에서도 전해집니다. 반대로 아무리 멋진 말을 외워서 해도 마음이 없다면 그 말은 공허하게 들릴 뿐입니다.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하는구나, 이 사람이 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고 있구나라는 감정은 말의 논리가 아니라 말하는 사람의 태도에서 나옵니다. 그 감정이 사람을 움직이고 관계를 이어주며 신뢰를 쌓게 해줍니다. 말은 기억에서 사라져도 말하는 사람의 태도는 사람의 마음에 오래 남습니다. 세번째, 말은 기술이 아니라 품격이다. 많은 사람들이 말의 기술을 배우려고 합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말을 잘해야 성공한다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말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중요한 도구이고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이미지를 결정짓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하기를 잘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말을 잘하는 기술이 아니라 말의 품격입니다.
말은 그 사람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 잘하는 기술을 습득하려고 합니다. 좋은 말을 많이 알고 유머 감각을 익히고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받아주며 대화를 잘 이어가려 하죠. 물론 이런 기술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사람을 얻을 수 없습니다. 기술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지만 품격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의 품격은 단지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이 나오는 사람의 마음에서 나옵니다. 품격 있는 사람의 말은 어떤 상황에서도 겸손과 존중을 잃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말은 항상 진심을 담고 있으며 상대방을 배려하려는 태도가 느껴집니다. 그러나 기술적인 말솜씨로는 이 모든 것을 담을 수 없습니다. 품격 있는 말은 과시적이지 않습니다. 남에게 자신을 과시하려는 욕망에서 나오는 말은 종종 자만과 불편함을 동반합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계속해서 자신의 성과나 경험을 강조하는 사람은 대개 대화 상대에게 부담을 주기도 하고 자신의 말에 대한 신뢰를 잃게 만듭니다. 반대로 품격 있는 사람은 말할 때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 사람의 입장과 감정을 배려합니다. 이런 사람의 말은 그 자체로 겸손하면서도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품격 있는 말에는 배려와 겸손이 깃들어 있습니다. 이 배려는 상대방에게 쏟는 관심에서 나오며 말하는 이가 상대방을 얼마나 존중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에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 라고 묻는 것보다는 혹시 그 부분에 대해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요? 라고 말하는 것이 훨씬 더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상황을 자연스럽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말의 품격은 또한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말하는 사람의 배려가 상대방을 존중하는 느낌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말이 품격을 지닌 이유입니다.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이 자신에게 얼마나 배려하는지 느끼게 됩니다. 말은 그 사람의 태도를 드러내는 중요한 도구이고 그 태도에 따라 사람들은 당신을 신뢰하고 좋아하거나 멀어지게 됩니다. 말을 잘하는 기술을 배우는 것도 좋지만 그 기술을 품격을 담아 사용할 수 없다면 그 말은 무력한 것입니다.
말에 담긴 품격이야말로 사람을 움직이고 관계를 깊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한 사람의 품격은 말 한마디에서 나타납니다. 말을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존경받을 수는 없습니다. 진심을 담은 품격 있는 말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상대방의 신뢰를 얻으며 관계를 끊임없이 이어갈 수 있습니다. 품격 있는 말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주며 사랑을 나누는 힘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히 말을 잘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에서 나오는 진심과 겸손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품격 있는 말은 상대방을 존중하며 그 사람에게 가치를 부여합니다. 말의 품격을 지니면 그 말은 언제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런 사람과 대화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마음의 안정을 느끼고 신뢰를 가지며 가까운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말이 지닌 진정한 힘입니다. 기술적인 말솜씨가 아닌 진심과 품격을 담은 말이 사람을 얻고 인생을 바꾸는 이유입니다. 결국 말은 기술이 아니라 살아온 방식이고 마음을 전하는 태도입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그 말에 어떤 마음이 담겨 있는가, 그것이 사람을 얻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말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는 말, 그건 단지 말투를 고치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신을 돌아보고 말에 담긴 품격과 태도를 다시 세우는 것. 그것이 결국 사람을 남기고 관계를 지키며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사람을 얻는 말습관 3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공감이 가는 부분이나 반대되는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한 마음으로 인간관계와 처세술, 지혜에 대해 더욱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더 나은 항해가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항해였습니다.